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프랑스 최고의 발레 교수가 한국의 이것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한국만이 가능하다는 충격적인 비밀. 단 24개의 글자 그리고 무대 하나로 세계 문화의 심장을 박살낸 나라. 대체 한국은 어떻게 프랑스의 심장을 꿰뚫어버린 걸까요? 안녕하세요. 이야기꾼 혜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클레르 모네. 파리 출신의 발레 교수입니다. 선생님, 이번 BTS 신곡 들어보셨어요? 연습이 끝나고 학생 마리가 물었습니다. 요즘 수업이 끝날 때마다 한국 아이돌 그룹 이야기가 쏟아져 나오는 게 일상이 됐어요. 처음엔 그저 스쳐 지나가는 트렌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학생들이 K-팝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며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을 깨달았죠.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는 것을. 아직 못 들어봤어. 그런데 너희들 요즘 한국 음악에 푹 빠졌구나. 선생님도 한번 들어보세요. 춤도 정말 대단해요. 발레와는 다르지만 정말 정교하고 절도 있거든요. 그 순간 프랜시스가 스마트폰으로 뮤직비디오를 보여줬습니다. 완벽하게 맞춰진 군무와 화려한 영상미에 솔직히 놀랐어요. 발레의 우아함과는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파리 시내를 걷다가 센 강변에서 우연히 젊은이들이 K-팝 댄스를 커버하는 모습을 보게 됐죠. 20명 정도가 모여 정확한 안무를 따라하고 있었습니다. 발레를 가르치는 저로서는 그들의 열정과 완성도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복잡한 안무를 완벽히 맞출 수 있는 걸까요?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40대 중반의 나이에도 새로운 것을 배우는 건 언제나 가치 있는 일이라 믿었죠. 그날 밤 스마트폰으로 K-팝 영상을 더 찾아보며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그러다 문득 가사를 이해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어는 어떤 언어일까요? 일본어를 조금 배웠던 저에게 한국어는 어떻게 다가올까요? 궁금증이 커져갔습니다. 다음 날은 수업 후 집이 아닌 다른 장소로 향했어요. 파리에 있는 작은 댄스 스튜디오 K-팝 댄스 클래스에 등록한 첫날이었죠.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예요? 젊은 한국인 강사가 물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스튜디오에는 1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모여 있었어요. 저처럼 중년의 나이에 K-팝 댄스를 배우러 온 사람은 저 혼자였지만 묘한 설렘이 느껴졌습니다. 클레르입니다. 발레 교수예요. 와, 대단하시네요. 금방 배우시겠다. 오늘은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 안무를 배워볼 거예요. 처음 해보는 K-팝 댄스는 발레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발레가 중력을 거스르는 예술이라면 K-팝 댄스는 리듬과 에너지가 넘치는 표현이었죠. 몸의 움직임은 익숙했지만 스타일이 달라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하지만 춤을 추면서 묘한 자유로움을 느꼈어요. 발레의 엄격한 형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리듬에 몸을 맡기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가사가 너무 궁금해 강사에게 물었죠. 이 가사 뜻이 무엇인가요? 어떻게 생각해? 인가요? 맞아요. How you like that이 한국어로는 어떻게 생각해와 비슷한 의미예요. 한국어에 관심 있으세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발음도 독특하고 리듬감이 있는 것 같아서요. 한국어의 매력을 느낀 저는 바로 한국문화원의 한국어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첫 수업에서 한글의 기본 자모를 배웠을 때 정말 놀랐어요. 한글은 1443년 세종대왕이 창제한 과학적인 문자입니다. 자음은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 만들었고 모음은 천지인의 철학을 바탕으로 설계되었지요. 강사의 설명을 들으며 감탄했습니다. 24개의 기본 자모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니. 일본어의 복잡한 히라가나 가타카나 한자와 비교하면 한글은 놀라울 정도로 체계적이고 논리적이었어요. 불과 몇 시간 만에 간단한 단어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클레르입니다. 첫 수업 마지막에 자기소개를 한국어로 해보았죠. 서툴렀지만 뿌듯했습니다. 프랑스어와 달리 한국어는 발음과 표기가 일치해서 읽기가 상대적으로 쉬웠어요. 물론 문법은 전혀 다른 체계였지만 새로운 언어의 구조를 배우는 과정이 흥미롭게 느껴졌습니다. 클레르 씨 한국어 발음이 정말 좋으세요. 한국어 교수 김민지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어요. 그 말에 어깨가 으쓱해졌죠. 춤을 통해 몸의 움직임을 정확히 기억하는 능력이 언어 발음에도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후 문화원 로비에서 다른 수강생들과 이야기를 나눴어요. 의사, 학생, 요리사 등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국어를 배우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K-팝이나 K-드라마를 통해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가지게 됐다고 했죠. 한글은 마치 퍼즐 같아요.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구조가 매력적이죠. 중년의 언어학 교수가 말했습니다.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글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를 넘어 문화와 역사 철학이 담긴 예술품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레처럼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한글에 점점 더 매료되어 갔어요. 클레르 요즘 무슨 일 있어? 수업 후에 항상 바쁘더라. 동료 교수 피에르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평소라면 함께 커피를 마시며 발레 기법에 대해 토론하곤 했는데 요즘은 한국어 수업과 K-팝 댄스 클래스로 시간이 부족했죠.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 한국어? 왜? 중국어나 일본어가 아니라? 피에르의 의아한 반응이 당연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아직도 아시아 언어라고 하면 중국어나 일본어가 먼저 떠오르니까요. 하지만 상황이 달라지고 있었어요. K-팝 음악과 춤에 관심이 생겼거든. 그리고 한글이라는 문자가 정말 독특하고 과학적이야. 24개의 기본 자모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아? 학교 복도를 걸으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그건 그렇고 다음 학기 공연 계획은 어떻게 됐어? 피에르의 질문에 문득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전통 발레와 K-팝 요소를 접목한 새로운 공연을 기획해보면 어떨까? 두 문화의 융합, 동양과 서양의 만남. 이런 생각이 갑자기 머릿속을 채웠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해보려고 해. 전통 발레에 한국 음악과 안무 요소를 접목해볼까 하는데. 피에르의 눈이 커졌습니다. 클레르, 우리는 전통 발레 학교야. 학생들에게 확실한 기본기를 가르쳐야지. 예상한 반응이었습니다. 파리 국립예술대학교는 전통을 중시하는 곳이니까요. 하지만 예술이 발전하려면 새로운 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교수회의에서 제 아이디어를 제안했을 때 젊은 조교 소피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흥미로운 시도라고 생각해요. 요즘 학생들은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고 싶어 하잖아요. 논쟁이 오갔지만 결국 학기 말 특별 공연으로 작은 규모의 시도를 해보기로 결정됐습니다. 제목은 클레르의 변주곡 동양과 서양의 만남으로 정했어요. 연습실에서 학생들과 새로운 안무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차이콥스키의 호두까기 인형에 BTS의 다이너마이트 리듬을 더하고 발레의 우아한 움직임과 K-팝의 역동적인 동작을 융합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조화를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발레와 K-팝을 섞으니까 정말 새롭고 신선해요. 학생 줄리엣이 말했습니다. 그 말에 용기를 얻었어요. 공연 준비 과정에서 다양한 의견 충돌과 조율이 이루어졌습니다. 때로는 힘들었지만 그 과정에서 제가 한국 문화에 더 깊이 빠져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진지한 관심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피에르와 다른 동료들은 제 변화를 지켜보며 걱정했지만 저는 이 새로운 도전이 제 예술적 시야를 넓혀주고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의 경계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과정이 흥미진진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 한국어 공부를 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6개월이 지나자 간단한 대화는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이제는 한국어 능력 시험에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클레르 씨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거예요. 발음도 좋고 문법 이해력도 뛰어나시니까요. 김민지 선생님의 격려에 용기를 얻었습니다. 시험 준비는 쉽지 않았어요. 발레 수업과 공연 준비로 바쁜 와중에 시간을 내어 공부해야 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어를 배울수록 K-팝 가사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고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도 깊어졌습니다. 시험 당일 파리 한국문화원에는 다양한 연령대의 응시자들이 모여 있었어요. 제 나이대의 사람들도 꽤 있어서 안심이 됐습니다. 저도 BTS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옆자리에 앉은 50대 여성이 속삭였습니다. 서로를 향해 미소 지었어요. K-팝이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니 놀라웠습니다. 시험을 마치고 나오는 길 문화원 로비에서 한국어 수업에서 만난 친구들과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그들과 함께 근처 한국 식당에서 점심을 먹기로 했어요. 비빔밥 주세요. 고추장은 조금만 넣어주세요. 주문을 한국어로 하자 식당 주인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프랑스 분이 한국어를 이렇게 잘하시다니. 그 칭찬에 가슴이 뿌듯했어요. 한국어 공부를 시작한 지 불과 반년 만에 이런 소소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게 기뻤습니다. 식사를 하며 친구들과 한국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마리엔이 재미있는 제안을 했습니다. 우리 K-팝 댄스 커버팀을 만들어 볼까요? 파리 한국 문화축제에 참가해보는 건 어떨까요? 처음에는 농담으로 들렸지만 점점 진지하게 고민하게 됐습니다. 40대 중반의 발레 교수가 K-팝 댄스팀에 참여한다니 상상만 해도 황당했지만 동시에 설렜어요. 그래, 해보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잖아. 그렇게 서울인파리라는 이름의 커버팀이 탄생했습니다. 저를 포함해 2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멤버 8명이 모였어요. 일주일에 두 번 퇴근 후 연습실에 모여 안무를 연습했습니다. 클레르 발레를 30년 넘게 했다더니 역시 다르네요. 동작이 너무 정확해요. 팀원 에밀리의 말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발레와 K-팝은 분명 다르지만 발레를 통해 단련된 신체 제어 능력이 K-팝 댄스에도 도움이 됐어요. 반대로 K-팝의 역동적인 리듬감은 제 발레 교육에도 새로운 영감을 주었습니다. 한 달간의 연습 끝에 파리 한국 문화축제에 참가했어요. 센 강변의 작은 무대였지만 많은 관객이 모였습니다. BTS의 다이너마이트와 블랙핑크의 How You Like That을 선보였죠. 앙코르, 앙코르. 공연을 마치자 관객들의 환호성이 터져나왔습니다. 무대에서 내려와 관객들과 대화를 나누는 시간도 가졌어요. 10대 소녀들이 제게 사인을 요청했을 때는 정말 놀랐습니다. 선생님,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나이에 상관없이 도전하는 모습이 멋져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어요. 단순히 K-팝을 즐기는 것을 넘어 누군가에게 용기와 영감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이 감동적이었습니다. 축제가 끝난 후 한국문화원 관계자가 다가왔어요. 모네 선생님, 다음 달 한불 문화교류 행사에서도 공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선생님의 시도가 매우 인상적이었습니다. 이 제안은 제 삶의 또 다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한국 문화를 통해 새로운 활력을 얻은 저는 이제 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발레 교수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새로운 문화적 시도를 통해 더 넓은 세계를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어 능력 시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대 이상의 좋은 성적을 받아 기뻤어요. 이제는 더 적극적으로 한국과 프랑스의 문화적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프랑스와 한국은 언뜻 보기에 매우 다른 문화를 가지고 있지만 실은 예술과 미학에 대한 깊은 애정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파리 소르본 대학의 한국학 교수 장 뒤부아의 강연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양국 모두 전통을 소중히 여기면서도 혁신을 추구하는 모습이 닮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발레 수업에서는 한국의 전통춤인 부채춤의 요소를 접목해보는 시도를 했습니다. 우아한 부채의 움직임과 발레의 기품 있는 동작이 만나자 놀라운 시너지가 생겼어요. 클레르 정말 아름다워요. 동양의 섬세함과 서양의 역동성이 이렇게 잘 어울릴 줄 몰랐어요. 학생 마리가 감탄했습니다. 이런 반응에 용기를 얻어 한국 무용가와의 협업을 추진하기로 했어요. 한국문화원의 소개로 파리에 체류 중인 한국 현대무용가 김지원을 만났습니다. 모네 선생님 발레와 한국 전통춤의 융합이라니 매우 흥미롭네요. 저도 항상 경계를 넘는 작업에 관심이 많았어요. 김지원과의 첫 만남에서 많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정서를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작업을 해왔고 저는 서양 고전을 재해석하는 작업을 해왔어요. 서로 다른 배경에서 출발했지만 예술적 열정은 똑같았습니다. 함께 새로운 작품을 창작하기로 했어요. 프랑스의 시인 보들레르의 시와 한국의 시조를 모티브로 한 두 세계의 대화라는 작품이었습니다. 발레와 한국 전통 무용, 현대 무용의 요소가 어우러진 작품이었죠. 연습 과정에서 한글과 프랑스어의 언어적 아름다움을 비교하며 많은 대화를 나눴어요. 프랑스어의 melodical한 특성과 한글의 기하학적 아름다움은 각기 다른 매력이 있었습니다. 한글은 보는 것만으로도 예술이에요. 자음과 모음의 조합이 마치 추상화 같아요. 제 말에 김지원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프랑스어도 들을 때마다 노래 같아요. 특히 시를 낭송할 때는 정말 음악 같죠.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며 배우는 과정이 즐거웠습니다. 김지원에게 한국어를 배우고 제가 그녀에게 프랑스어를 가르쳤어요. 언어를 통해 서로의 사고방식과 문화적 배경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작품이 완성되어 파리 서울 문화교류 행사에서 초연했을 때 관객들의 반응은 뜨거웠어요. 한국 대사관 관계자들과 프랑스 문화계 인사들이 자리를 함께했고 두 문화의 아름다운 만남에 모두가 감동했습니다. 이런 작품이 바로 진정한 문화교류죠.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공통의 아름다움을 찾아내는 것. 프랑스 문화부 장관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문화는 국경을 초월한다는 것을 몸소 느꼈어요. 행사 후 리셉션에서 한국의 전통차와 프랑스 와인을 함께 즐기며 양국의 예술가들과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 자리에서 놀라운 제안을 받았어요. 모네 선생님, 서울에서 워크숍을 진행해 주실 수 있을까요? 프랑스 발레와 한국 무용의 융합에 대한 선생님의 경험을 한국 학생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한국 국립무용단 관계자의 제안에 심장이 뛰었습니다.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기회였어요. 그 순간 제가 시작한 작은 도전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물론이죠. 큰 영광입니다. 한국어로 대답하자 모두가 환호했어요. 이제 제 앞에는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발을 내딛는 순간 설렘과 긴장이 교차했습니다. 처음 방문하는 한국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현대적이고 활기찼어요. 공항에서부터 한국어로 대화를 시도했지만 실제 현지인과의 대화는 수업에서 배운 것보다 빠르고 어려웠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레르 모네 맞으세요? 국립무용단에서 나왔습니다. 마중 나온 박성민 씨는 완벽한 프랑스어로 저를 맞이했어요. 제가 한국어를 배우는 만큼 그도 프랑스어를 공부했다고 했습니다. 서로의 언어를 배우는 노력에 감동받았어요. 첫날은 서울 시내 투어로 시작했습니다. 경복궁의 웅장함에 압도되었고 인사동의 전통 공예품에 매료되었어요. 특히 한글로 된 예술 작품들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글의 기하학적 아름다움이 서예와 만나면 정말 독특한 예술이 된다는 걸 직접 보니 감탄했어요. 한글은 정말 아름다운 문자예요. 보는 것만으로도 예술 작품 같아요. 박성민 씨에게 말했더니 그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프랑스 분이 한글의 아름다움을 그렇게 느끼시다니 기쁘네요. 세종대왕님이 들으시면 정말 좋아하실 거예요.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워크숍이 시작됐습니다. 국립무용단의 스튜디오에서 한국의 무용수들과 함께 작업했어요. 그들의 기본기와 표현력에 감탄했습니다. 발레와 한국 전통 무용은 표현 방식은 다르지만 몸을 통해 이야기를 전달한다는 본질은 같았어요. 모네 선생님 발레의 턴아웃과 한국 춤의 내디딤은 정반대의 원리지만 둘 다 중심을 잡는 것이 중요하네요. 수석 무용수 김미라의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서로 다른 기법이지만 예술적 표현이라는 공통점이 있었죠. 워크숍은 발레의 기본 동작과 한국 전통 무용의 호흡법, 그리고 현대 무용의 자유로운 표현을 접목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어요. 저녁에는 K-팝 공연을 관람할 기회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본 K-팝 공연은 TV나 영상으로 보던 것보다 훨씬 에너지가 넘쳤어요. 특히 아이돌 그룹의 완벽한 군무와 관객과의 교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제 K-팝 가사를 조금 이해할 수 있어서 더 즐겁네요. 옆자리에 앉은 프랑스 관광객에게 말했더니 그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프랑스 분이 한국어를 배우신 건가요? 대단하세요. 일주일간의 워크숍이 끝나갈 무렵 한국 무용수들과 짧은 합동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드뷔시의 음악에 한국 전통 장단을 더한 음악에 맞춰 발레와 한국 춤의 요소를 융합한 10분짜리 작품이었어요. 제목은 두 세계의 다리로 정했습니다. 공연 당일 소규모 극장이었지만 많은 관객이 찾아주었어요. 무대에 올라 첫 동작을 시작했을 때 묘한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프랑스 발레 교수가 한국에서 한국 무용수들과 함께 새로운 작품을 선보인다는 것. 그 자체가 문화적 경계를 넘는 아름다운 경험이었어요. 공연이 끝난 후 박수갈채가 쏟아졌습니다. 한국 관객들의 열정적인 반응에 감동받았어요. 공연 후 많은 학생과 무용가들이 다가와 질문을 했고, 그들과 한국어와 프랑스어를 섞어가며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관계자와 미팅을 가졌어요. 그들은 프랑스 학생들을 위한 한국 문화교육 프로그램에 재참여를 요청했습니다. 모네 선생님처럼 양국의 문화를 깊이 이해하는 분이 교육 프로그램을 이끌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제안을 듣는 순간 파리로 돌아가면 무엇을 할지 명확해졌습니다. 저는 단순히 발레 교수로서의 역할을 넘어 문화교류의 다리가 되고 싶었어요. 프랑스 학생들에게 한국 문화를, 한국 학생들에게 프랑스 문화를 소개하는 역할. 그것이 제가 나아갈 새로운 길이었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창밖에 서울을 바라봤습니다. 일주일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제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온 소중한 경험이었어요. 이제 파리로 돌아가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할 생각에 가슴이 설렜습니다. 파리로 돌아온 후 대학에 특별 교육 프로그램을 제안했습니다. 동서양 문화의 만남 발레와 K-팝을 통한 문화 이해라는 제목의 프로그램이었어요. 처음에는 학교 측의 반응이 미온적이었지만 한국에서의 경험과 국제 문화 교류의 중요성을 강조하자 결국 승인을 받았습니다. 클레르, 솔직히 처음엔 내 아이디어가 학교의 전통과 맞지 않을까 걱정했어. 하지만 지금은 정말 혁신적인 시도라고 생각해. 학장 마르셀이 인정했습니다. 그의 말에 용기를 얻었어요. 교육 프로그램은 발레 전공 학생들에게 한국 문화와 K-팝 댄스를 소개하고 반대로 한국 유학생들에게 프랑스 발레와 문화를 가르치는 양방향 교류 방식으로 구성했습니다. 수업은 곧 인기를 끌기 시작했어요. 예상보다 많은 학생들이 신청했고 심지어 다른 학과 학생들까지 참여를 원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음악학과 학생인데 K-팝의 음악적 구조와 프랑스 클래식 음악의 비교 연구를 하고 싶어요. 이 수업에 참여해도 될까요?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생들의 참여로 수업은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학생들과 함께 K-팝 안무를 분석하고 발레의 기본 동작과 어떻게 융합될 수 있는지 탐구했어요. 또한 한국어의 기본 표현과 K-팝 가사에 담긴 문화적 맥락도 함께 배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학생입니다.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습니다. 수업 첫날 학생들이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하는 모습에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발음은 서툴렀지만 새로운 언어를 배우려는 열정만큼은 대단했어요. 프로그램이 알려지면서 파리 한국문화원에서도 협력을 제안해왔습니다. 문화원과 함께 공개 강연 시리즈를 기획했어요. 한국의 문화적 혁신 K-팝에서 기술까지라는 제목의 강연이었습니다. 한국은 단기간에 문화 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K-팝은 단순한 음악 장르가 아니라 한국의 문화적 정체성과 혁신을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첫 강연에서 많은 청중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강연 시리즈는 예상 이상의 호응을 얻었고 파리 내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어요. 한국 대사관의 초청으로 프랑스 한국 수교 기념 행사에도 참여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양국의 문화교류 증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감사장을 받기도 했어요. 제가 단순히 K-팝에 흥미를 느껴 시작한 여정이 이렇게 큰 결실을 맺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학생들과의 소통을 통해 문화적 다양성의 중요성을 더욱 깊이 깨달았어요. 한 학생이 인상 깊은 질문을 했습니다. 선생님, 왜 프랑스 사람들이 갑자기 한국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된 걸까요? 이건 단순한 유행일까요? 아니면 더 깊은 의미가 있을까요? 그 질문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답했어요. 문화는 끊임없이 교류하고 영향을 주고받아요. 한국 문화가 지금 세계적인 주목을 받는 것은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전통과 현대를 조화시키고 독창적인 방식으로 재해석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 프랑스도 마찬가지지만 문화적 자부심과 개방성이 균형을 이룰 때 진정한 문화 강국이 될 수 있어요. 국제 문화교류 행사에 참여할 기회도 많아졌습니다. 런던, 베를린, 마드리드 등 유럽 주요 도시에서 열린 한국 문화 행사에 초청받아 발레와 K-팝의 융합에 대한 경험을 공유했어요. 그 과정에서 다양한 국가의 예술가들과 교류하며 시야를 넓혔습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프랑스 내에서 한국 문화의 영향력이 확대되는 것을 몸소 체험했어요. 파리 거리에서 K-팝 음악을 들으며 춤추는 젊은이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었고 한국 식당과 문화 공간이 늘어났습니다. 심지어 프랑스 패션계에서도 한국 스트리트 패션의 영향을 받은 디자인이 등장하기 시작했죠. 클레르, 당신이 시작한 이 작은 움직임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 누가 알았겠어요? 동료 피에르가 이제는 존경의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그 말에 겸손하게 대답했어요. 나는 그저 새로운 것에 호기심을 가진 것뿐이야. 문화는 경계를 넘어 흐르는 물과 같은 거니까. K-팝과 한국어를 접한 지 2년이 지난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서울 국립무용단과 파리 오페라 발레단의 합동 공연 프로젝트의 예술 감독을 맡아달라는 요청이었어요. 양국의 대표적인 무용단이 함께하는 역사적인 프로젝트였습니다. 모네 선생님은 양국의 문화와 예술을 깊이 이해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인물입니다. 이 중요한 프로젝트를 이끌어 주실 분은 선생님밖에 없습니다.
한국문화체육관광부 관계자의 말에 큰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제 커리어의 정점이 될 프로젝트였어요. 망설임 없이 수락했습니다. 프로젝트는 동서양의 꿈 세종과 루이 14세의 대화라는 제목으로 한국의 세종대왕과 프랑스의 태양왕 루이 14세 시대의 예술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작품이었어요. 발레와 한국 전통 무용, 현대 무용과 K-팝 요소까지 접목한 대규모 작품이었습니다. 양국을 오가며 무용수들과 함께 작업하는 6개월은 힘들었지만 보람찼어요. 서울에서의 워크숍 기간 동안 제 한국어 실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제는 통역 없이도 기본적인 연습 지도가 가능했죠. 클레르 선생님 한국어 실력이 정말 많이 늘었네요. 이제는 거의 한국 사람 같아요. 국립무용단 단원 한지민의 칭찬에 기뻤습니다. 언어를 배우는 것은 단순히 의사소통의 도구를 얻는 것이 아니라 그 문화의 정신과 가치를 이해하는 과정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공연은 먼저 파리에서 초연되었습니다. 파리 오페라 가르니에 극장의 웅장한 무대에 한국과 프랑스의 예술이 함께 어우러졌습니다. 객석에는 양국의 문화계 인사들과 외교관들이 가득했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문화 외교입니다. 모네 선생님의 비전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프로젝트죠. 프랑스 문화부 장관이 공연 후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 말에 깊은 감동을 느꼈어요. 문화가 국가 간 이해와 소통의 다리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 달 후 서울예술의전당에서의 공연도 대성공이었습니다. 한국 관객들의 열정적인 반응에 감동받았어요. 특히 한국 전통 음악과 프랑스 클래식 음악이 융합된 장면에서 기립박수가 쏟아졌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계기로 문화교류 분야에서의 활동이 더욱 활발해졌어요. 파리 국립예술대학교에 한국 프랑스 문화교류센터를 설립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했고 양국을 오가며 강연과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클레르 선생님은 단순한 발레 교수가 아니라 양국 문화를 잇는 다리입니다. 한국 일간지와의 인터뷰에서 그런 평가를 받았을 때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걸어온 길이 의미 있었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학생들에게 다양한 문화 경험을 제공하는 것도 중요한 사명이 되었습니다. 매년 여름 파리 학생들을 서울로 데려가 한국 문화를 체험하게 하고 반대로 서울 학생들을 파리로 초청해 프랑스 문화를 경험하게 하는 교환 프로그램을 시작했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 인생이 바뀌었어요. 이제 저는 한국에서 무용을 전공하기로 했어요. 프랑스 학생 줄리엣의 말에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제가 시작한 작은 변화가 다음 세대에게 영감을 주고 있다는 사실이 기뻤어요. 국제적인 예술가로서의 입지도 확고해졌습니다. 뉴욕, 도쿄, 베이징 등 세계 각지에서 강연과 워크숍 요청이 쏟아졌어요. 하지만 저에게 가장 의미 있는 곳은 여전히 파리와 서울이었습니다.
두 도시는 제 예술적 정체성을 형성한 특별한 장소였어요. 어느 날 저녁 파리 아파트 발코니에서 에펠탑을 바라보며 지난 여정을 돌아봤습니다. K-팝에 대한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된 여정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한국 문화와의 만남은 제 예술적 시야를 넓혀주었고 새로운 가능성의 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아직 배울 것이 많아요. 앞으로도 계속 도전하고 싶습니다. 한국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어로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것이 바로 제 진심이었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경험하는 일은 언제나 가치 있는 도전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저는 단순한 발레 교수가 아닌 문화의 경계를 넘나드는 예술가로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습니다. 한국 문화와의 만남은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고 앞으로도 프랑스와 한국 사이의 문화적 다리를 이어가는 역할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이 여정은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발레 슈즈와 한글 교재가 나란히 놓인 책상 앞에 앉아 다음 프로젝트를 구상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문화의 경계를 넘어선 예술의 가능성은 무한하니까요. 감사합니다. 킹감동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